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왜 댓글창을 닫고 채널을 운영하기로 결정했는지, 그리고 앞으로 어떤 콘텐츠를 만들어 나갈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사실 아직 제대로 된 콘텐츠도 시작하지 않았는데도 이미 이 업계에 대한 부정적인 댓글들이 있었습니다. 이 일은 미래가 없다, 답이 없다는 댓글들 말이죠. 이런 댓글들을 보면서 솔직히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. 저는 이 채널이 제 경험과 노하우를 기록하는 아카이브이자 이미 이 일을 하기로 결심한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힌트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운영할 생각입니다. 그렇기에 초반부터 부정적인 말들로 채널의 목적이 흔들리는 일이 없도록 댓글창을 닫기로 결정했습니다. 제가 이 채널을 만든 가장 큰 이유는 이미 이 직업을 선택하고 현장에서 실력을 키워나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. 현장에서 일하면서 얻은 실제적인 힌트와 노하우를 통해 이 일이 어렵긴 하지만 생각만큼 힘들지 않고 충분히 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걸 공유하고 싶습니다. 사실 처음엔 교육적인 영상이나 기술적인 내용을 올릴 생각이었습니다만 휴가 기간을 보내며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 지금 가장 우선될 것은 채널 주인의 실제 회사 생활 브이로그라고 생각했습니다. 뭐 깜도 안 되는 놈이 설친다고 하실 수도 있으니 그냥 먼저 까는 게 낫겠다 싶어서죠. 그래서 제가 실제로 어떻게 현장에서 일하는지를 담은 브이로그 콘텐츠를 먼저 올릴 계획입니다. 이 영상을 보며 같은 길을 걸을 쇳밥 먹고 싶은 분들에게 실질적인 동기부여가 되길 바랍니다. 아무리 어렵다고 해도 일단 이 길을 선택했다면 저는 여러분이 조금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나아갔으면 합니다. 우리는 충분히 해낼 수 있고 어려운 현실을 뛰어넘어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이 분명히 존재합니다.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만드는 채널로 거듭나겠습니다. 앞으로의 브이로그 영상과 가공의 기초부터 노하우까지 기대해주세요. 이 채널은 저와 제 가족이 이 직업으로 먹고 살아온 날의 기록이기도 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